인플루엔자 독감 정도의 통증만 살짝 있고 그 이외에는 특별한 통증은 없습니다.
특히 조심해야 되는 거 아나필락시스 생각하지 말아야
작년에 저희 종사자 중에 한 명이 확진자가 있었습니다. 그 이후로 이제 방역 수칙을 저희가 철저히 지켰고 그 방역 수칙을 이제 제가 관리하면서 제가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 방문객이나 그 보호자분들의 면회가 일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코로나 종식이 좀 하루라도 좀 빨리 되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예방접종을 저희는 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예방접종을 이제 시작함으로 인해 가지고 코로나도 곧 종식이 될 것이다, 이런 그 시발점에 저희 병원이 먼저 접종하게 되어서 감사하고 제가 또 1호로 접종되어서 너무 기쁩니다. 인플루엔자 독감 정도의 통증만 살짝 있고 그 이외에는 특별한 통증은 없습니다.